다시금 반조하고 조명하고 선조들을 조상을 섬기는 그런 대역사적인 과업을 수행해야 되고, 훈민정음 창제는 동서 인류 역사상 전무후무한 최고의 업적이에요. 그 다음에 한자는 동이족의 문자로 그 산스크리트에서 근원해가지고 그 뜻과 발음이, 그 발음과 뜻이 산스크리트에 근거한 문자인데 동이족이 만들었다는 사실을 가지고 문화 선양을 하는 것이 동서화합이 되는 것이고 국민이 구심점을 찾아가지고 살아가야 할 정치적인 최고 목표예요. 이 목표를 가지고 정치를 못하게 되면 정치는 실패하는 거예요. 이 정치 안 하면 실패. 누가 대통령이 되든 내 주장하는 구심점을 가진 동서화합의 철학과 내용과 방향을 모르면은 그 정치는 실패라. 귀 있는 사람은 들을 거야. 눈 있는 사람은 볼 거야. 그것도 보지 못하면은 그 사람 정치가가 아니지. 정치가는 앉아서 삼천 대천 세계를 보는 거예요. 그거 못 보는 사람 정치하지 말아. 그거 못 보는 사람 정치하지 말아. 내가 역사적인 얘기 또 한 가지. 옛날에 38선이 갈리자마자 조만식 선생이 평양에 계셨어. 그래서 남한에서 배를 타고 밤에 웅진반도 이쪽으로 가가지고선 야병 들어갔어. 조만식 선생을 만나가지고, 선생님, 시국이 매우 혼란하고 여기 계시면 어떡합니까? 남한으로 같이 갑시다. 그러고서 모시러 갔는데 조만식 선생이 뭐라고 말하는지 아세요? 평양 시민을 다 버리고 내가 어찌 남한으로 간단 말인가? 죽어도 여기서 죽고 살아도 여기서 사는 것이 내가 할 일이야. 그리고 거절하셨다는 거지. 그걸 거절하신 거예요. 그 후 행방이 묘연하지만은 그와 같은 꿋꿋한 민족 정신과 사랑을 가지신 분이 조만식 선생. 이런 역사와 실화를 모르고 살아가면은 그건 바보 민족이라. 이제 역사에 대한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우리가 할 말은 너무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공무원들 지금 부정부패가 많다고 그러지. 그럼 입 좀 틀어막어. 입을 막다 그런다고. 입을 막어. 막어야지. 그놈 입을 막아야 돼야. 그럼. 그 우리 토속 사투리라. 그놈 입을 막아야 된다는 게. 어찌 막노? 막는다는 말은 요것이 뭘, 이거 자꾸 물어서. 막어. 이렇게 돼 있다고. 이 막어란 말이 뭐냐, 이게. 이게 재산이라 뜻이야, wealth. Money. 그러니까 뇌물을 갖다 주자 이거지. 뇌물이야. 뇌물로 입을 틀어막자 뜻이요. 공무원 입을 좀 막아야 돼요. 우리 토속 사투리지. 그놈 입을 막아야 돼요. 경상, 전라도 말로 막아야 돼야. 막아야 된다는 게. 요게 뭐냐면 DIYA 또는 DEYA. 이게 뭐냐면 그렇게 하면 prepared. 그게 다 준비가 된다. 일이 된다 이거지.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게. 의지 된다는 거야. 막아야 된다는 게. 막아야 돼야. 막어가 다름 아닌 재물이요. 재물. 토속 우리말로는 재산, 재물, 돈을 갖다 막으라 그래야. 그럼 알겠죠? 그 다음에 역사 연구하는 여러분들, 마고성이라는 말을 쓰는데 마고성 한자는 이렇게 써. 마고성. 마고성 이렇게 쓰니까 영어로 다 마고 이렇게 써놨다고. 이렇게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역사 연구하는 양반들 마고성을 영어로 표기하니까 MAGO가 마고성이 아니에요. 이렇게 쓰면 말이 간다 뜻이요. Horse go. 말이 go horse. 말이 걸어간다 뜻이요. 산스크리트를 쓰려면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산스크리트 쓰려면은 MA GH 마고 성 castle 이런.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이 마고성 요게 castle이 equipped 또는 가졌다 뜻이야. Equipped with wealth and power.
많은 재물과 and 강력한 powerful arms, 무기를 가지고 있다 이거죠. 그리고 마고성은 아주 부와 풍부한 부와 강력한 무기를 갖춘 성을 갖다 마고성이라고 그래요. 이 마고의 근원적으로 이렇게 있어. 이게 산스크리트예요. 이거 마고가. 이렇게 써야지 마고성이 된다고. 근데 이 역사를 공부하는 여러분들, 어원을, 산스크리트 어원을 모르면은 역사가 풀리지 않습니다. 역사는 절대로 풀리지 않아. 상고 역사가 풀리지 않아. 제발 어원을 공부하길 바랍니다. 상고 역사 공부하는 분들 많은데 산스크리트로다가 어원을 풀지 않으면 풀리지 않아. 그러니 마한이라고 예를 들어서 마한이라고 쓰니까 이게 무슨 말인지 산스크리트로 하면 이게 마고요. 마그, 칸. 예, 칸이 뭐요? 이게 칸. 이게 킹이라 뜻이지. 제왕. 마그는 강력한 wealth and power. Wealth and power. 이걸 갖다가 마한이라고 그래. 어마어마한 제국이요. 마한이 충청남북도 쬐끄만 그런 고장이 아니야. 마한은 중국 대륙에 있어서 어마어마한 강력한 동이족의 국가예요. 이게. 백제가 마한 뿌리라는 말이 있어요. 신라는 낙랑 뿌리고. 마한이 어마어마한 나라예요. 중국을 다 제패할 만한 강력한 나라가 MAGH, 마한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 음사 안 하면은 뿌리를 찾지 못하면 마한이 뭔지 몰라. 말이 막 뛰어가는 건지 모른다고. 그래서 어원이 이렇게 중요한 거다. 역사를 공부하면서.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이거 하니까 서왕모. 그런데 서막이라고 한자로 기록한 부분도 있어요. 서막. 그게 뭐냐면 서는 이거 상서롭다는 뜻이에요. 이게. 상서로울 서자. 막은 막아요. 그래서 강력한 부와 무기를 겸비한 나라가 서막이요. 이게 어원적으로 그렇게 돼 있어.
SU는 생명, 목숨 수도 돼요. 생명이라는 뜻도 되고. 이렇게 돼 있다고. 그래서 일본 막부라고 그러잖아요. 일본에 뭐 할 때 이 막자 이것도 마가야 이거. 이 저 산스크리트에서 따온 말이에요. 이게 막이요. 강력한 무기, 이거 재화와 무기를 겸비한 정부가 막부, 일본 막부라고 그러잖아. 막이 산스크리트라. 이거 산스크리트예요, 이거. 그러니까 이걸 모르고, 이런 걸 모르고 역사를 공부한다면 또 문제지. 예를 들어 말갈. 말갈이라 그러니까 이게 무슨 뭐 오랑캐인 줄 알지. 천만에 이게요. 마그, 마가, 갈, 가르. 가르는 갈마자예요, 이게. 강력한 무기와 제사 재물을 겸비한 나라인데 그것이 가르, 갈아버린다 이거요. 이게 말갈이란 뜻이요. 이게 말갈이에요. 산스크리트입니다, 이게. 강력한 부와 강력한 무기를 겸비한 나라인데 갈아버려. 순임금이 말갈 족속이요. 순임금이 말갈 족속이야. 요순우 순임금이 말갈 족속이야. 동이족에 속하는 말갈 족속이야. 그래서 이게 우리 한국 조선조나 이런 때 말갈하면 뭐 저 오랑캐로 자꾸 생각, 오랑캐 아니야. 말갈이 어디 있었냐면 천산 곤륜 저쪽 서역에 있었어. 거기서 말갈이 대단한 위력을 발휘했어. 중국 중원을 막 쳐들어가서 그냥 막 가로지칠 정도로 대단한 우리 아주 상고 역사에 우리 동이족의 종주되는 양반들이에요. 어마어마한 족속입니다. 한국이 지금 상고 역사를 공부하는 우리 한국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모르는 게 많은데, 제발 역사적으로 우리가 긍지를 갖고 역사의 진실을 알라고 해서 내가 몇 가지 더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서쪽에 융이라고 있죠. 융. 융이라고 어떻게 쓰더라? 서융. 융인데 이게 서역에 있더라고. 이게 여기 이제 부처님 나는데 네팔 있는 데고, 네팔 있는 데고, 여기가 안남성인가? 운남성 쪽인데, 이쪽에 견고하면서 여기 뭐야, 주나라가 여기 서역에 섰을 적에 여기 몇 마리요. 말 타고 쫓아와서 여기 뭐야 주나라의 뭐야 어떤 왕을 갖다가 암살해 죽이잖아요. 너무너무 무서워가지고 강태공이도 두려워한 거예요. 그럴 정도의. 근데 이게 서융이 우리 동이족이라. 그러니까 우리 동이족은요, 히말라야 일대, 그 다음에 중국 중원 가운데까지도 어마어마한 파워를 가지고 위협한 우리 동이족이야. 그 역사를 아마 우리가 자꾸 알게 되면 한국 사람이 야, 이 역사적으로 대단하구나 우리가. 우리가 한반도에 여기서 온 거하고 끄적끄적 하면서 살아온 민족이 아니요. 이거 상고 역사 보면요, 힘이 절로 나. 자신감과 용기와 패기와 이거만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 역사를 지금 전혀 모르고 있어. 문제예요. 어원을 살피다 보니까 그거 알아야 되겠더라고. 어? 그래서 이제 내가 늘 강조하고 싶은 말이, 우리가 역사를 배워가지고 긍지를 가져야 되고, 긍지를 갖게 되면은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어. 오늘 또 재미난 얘기를 할게요. 엎어져서 이렇게 됐잖아. 그 무슨 말이야, 우리말로? 예컨대, 아, 처녀는 누구누구한테 엎어져서 그래야? 아, 저놈은 어디 어디에 엎어져서 그래야? 엎어진다는 말이 뭐예요? 그냥 뭐 엎어진 것이 엎어진 거예요? 엎어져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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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어져서란 말이 뭐냐면요, 요게 뭐냐면 사랑이란 뜻이요, 쾌락이란 뜻이요. 이게 즐거움이야. 이게 pleasure 또는 love, desire. 그러니까 엎어져서란 말은 영어로 말하면 fall in love with.
누구한테 사랑에 빠졌다는데, 아, 저놈은 뭐, 아, 그거 뭐 여자한테 엎어져서 말이야. 엎어졌다가 요 사랑했다는 뜻이요. 어떡한다냐? 아이, 엎어졌단께. 저놈은 그 여자, 곰보딱지 여자한테 엎어져서 말이야. 정신을 못 차린단 게. 엎어졌다는 것이 영어로 말하면 fall in love, 사랑에 빠졌다는 뜻이요. 요 사건은 어찐다요? 응? 요 사건은 어찐다요? 어찐다요가 말이요. 어? 어찐다요? 어찐다요? 이러잖아. 이게요. 산스크리트 어찐, 어찐디야, 어찐디야 그러잖아. 어찐이란 말이 어찐디야, 어찐다오, 어찐디야나 어찐은 confused. Confused야, 어찐이야. 요 디아는 to be thought, to be thought. 생각한다 뜻이 어떻게 생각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거지. 하도 confused, 당황해서 어찐다는 당황했다 뜻이야. Confused는 at the loss. 어? 당황했다 뜻이야. 또는 perplexed, perplexed. 당황했다 뜻이야. 아, 어찐디야. 당황해가지고 어찌 생각할지 모르겠다 이거지. 아, 그놈 뭐야. 엎어져 나서 말이야. 그 어찐디야. 그러면 그 당황해서 내가 어떻게 생각할 수가 없다 이게. 어찐디야? 어찐다냐? 이게 철학이야. 철학 용어요. 오늘날 한국의 대학에 정통으로 철학이나 서양 철학, 동양 철학 가르치는 사람들이 우리 토속 사투리 가지고는 철학 안 된다고 생각해서 쓰지도 않지. 그게 멍충이라. 우리 말은 토속 사투리가 이게 철학이에요. 이게. 아, 어찐다냐? 그거 철학이지. Confused. As I am extremely confused that so I could not comprehend it. 나는 어떻게 그 헤아릴 수가 없다 그 말이지. 근데 왜 이게 철학이 안 돼? 철학이 어마어마한 철학이야. 아, 어찐다냐? 그 다음에 옛날 노인 양반들이 뒤에다가 담뱃대 딱 꽂고선 얘들아! 왜요 할아버지? 아, 내 담뱃대 의지하냐? 의진나냐? 그런 거야. 아, 할아버지 뒤에 이게 꽂혀 있어요. 그러니까 아, 여기에 꽂혀 있구나.
할아버지도 담뱃대를 뒤에다 차고서도 당황해서 모르고 있더라. 아, 어쨌냐? 어찐다냐가 confused, lost, forget. 이거 perplexed, confused, at the loss. 이거 단어만 알았지 이렇게 사용할 줄은 몰라. 고등학교에서도 그렇고 다 학생들이 영어 배웠네 하도 이거 단어만 알지 이걸 사용할 줄 몰라. 어찐다냐가 이거 바로 이 말이요. 그래서 오늘날 뭐 우리말 소설이다 뭐다 이런 양반들 뭐 조정래 씨 같은 양반들이 쓴 뭐 이런 아리랑이니 뭐야 영어로 번역하려면 어찐다냐 이거 영어 번역 못해. 토속 사투리를 산스크리트를 모르면은 우리 한국 작가들이 쓴 그런 소설이나 이런 거 번역 못해. 번역한다고 하면 거짓말이고. 유명한 아리랑 소설 조정래 씨 같은 양반이 쓰고 그 다음에 누구야 이 양반들이 쓴 책 있잖아요. 토지. 그거는 산스크리트의 어원을 모르면은 토속 사투리를 영어로 번역을 못해. 번역했다면 다 거짓말이야. 번역했다면 다 거짓말이라. 예를 들어서 그라문은 그라메로. 이거 영어로 뭘 번역해봐. 그라문이 뭐냐고. 그라메로 영어 번역 못해. 뭐 영어 번역하는 사람 뭐 소설이고 뭐 그렇게 번역 잘해가지고 뭐 작가가 된다고? 웃기는 소리 하지 마소. 뭐냐면 그라메는 산스크리트 그라하메로. 그라하메로. 그라는 know, 안다 뜻이요. understand라 뜻이요. 그 다음에 comprehend라 뜻이요. comprehend. See, 안다 뜻이요. 그러니까 그라메로는 뭐야? 이건 measure, 뭐 헤아린다 뜻이요. 이것도 sort, perceive. 그럼 그라메로 그런다고. 그라메로가 그렇게 이해하고 아무리 헤아려 봐도 말이지. 그라메로. 그러면 그거 전라도 토속 사투리인데 이거 번역한다고?
누가 번역할 거야 여기에? 일부러 뭐 번역하고 뭐 하는 사람들 이거 번역한다고 거짓말 하지 말라. 무슨 번역이 돼 니가? 산스크리트 모르는데 그라메를 어떻게 번역할 거야? 그라문요도 이거 똑같아요. 문. 문이란 말은 MI, 마, 미, 메, 마스 등의 변형된 말인데 이게 perceive라 뜻이요. 생각한다 뜻이요. 이게 measure, 무엇을 헤아린다 뜻이요. 그러니까 이것도 그라하, 그라하, 문 이렇게 돼 있다고. 이걸 어찌 번역해야? 오늘날 거짓말하는 작가들이 너무 많아. 토속 사투리 번역 못해. 번역 못하는 걸 한다 그러고, 뭐 영어로 다 써놓는다고 그게 영어가 되는 줄 알아? 영어는 사전 보고 거기 있는 단어 갖다 집어넣으면 문장 되지 않아. 사전 가지고는 문장 안 돼. 그걸 모르고선 뭐 내가 보니까 이 어마어마한 책도 영어로 다 많이 써놨어. 써놨는데 사전을 가지고 번역해놨더라고. 사전에 있는 단어 갖다 집어넣었어. 문장의 뜻이 다 다른데 어째서 그렇게 해서 이게 문장이 된다고 생각하느냐고. 문장 안 되는 거예요. 엊그저께 제 선생이 나한테 전화가 왔어. 그 문자, 글자는 무슨 뜻이다. 그러니까 이거를 the letter of sound 뭐라고 번역해놨더라. 이거 이렇게 해도 말이 되느냐고 나한테 질문이 왔어. 이게 무슨 말이야? 전화로. 그래서 그 글자는 무슨 뜻이라는 뜻이 된다고 그래서 뭐 사운드 뭐라고 써놨더라고. 잘 들어. 뭐냐 하면은 이건 이렇게 해야 돼.
The letter지. The meaning of the letter. Meaning of the letter is signified as 뭐 뭐 이렇게 써. 이러면 말이 되지. Letter of sound 짜고 이거 사전 찾아가지고 그냥 막 집어넣으려고 그랬어. 그래 내가 그랬지. The letter, the meaning of the letter should be 또는 is signified as so and so, phonetic sign so and so. 이런 식으로 해서 문장을 만들어라. 사전 가지고 이거 번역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배워야 돼. 얼마를 배워야 되느냐? 머리가 하얗게 될 때까지 배워야 돼. 여기서 내가 이런 데다 칠판에다 그냥 막 강의하면서 막 쓰니까 뭐 쉽게 뭐 적당히 이게 써질 것 같아요. 안 써져. 나는 강의하면서 뭐 내용 이거 그냥 뭐 번역할 수 있어. 그렇지 않으면 번역이 안 돼. 예. 그러니까 뭐냐 하면은 예를 들어서 요임금은 요왕은 예를 들어서 요왕은 아주 훌륭한 great king이다. 이거 영어로 번역해보라고. 100사람 100사람이를 The king 요 was the great king in the world. 이렇게만 번역되는 것 같아. 이건 번역이 안 돼. 이렇게 써놓으면 영어가 안 돼. 오늘날 영어 많이 배운다고 야단들 하죠? 10사람이면 10사람이 요는 위대한 king이다 하면 the great king 이렇게 다 번역하고 있어요. 번역 안 돼. 이건 번역이 아니요. 이건 영어도 아니요. 이 영어 아닌 걸 배우고 있어. 그래서 젊은 사람들한테 영어 배움네 하고 바보를 만들고 있다 이거지. 미국 사람이 이렇게 써놓은 글자를 보면 미국 교수나 학자들이 딱 보면 no. 뭐가 틀린지 아세요? 뭐가 틀린지 알아요? 이거는 is라고 써놨다고. 이렇게 써놓으면 글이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써야 되냐면 the king 요 어? 뭐 예를 들어서 should be 예? designated As the great king. 이렇게 써놔야지. 요라는 양반은 should be 뭐라고 하는 게 당연하다고 주장해가지고 designated 그렇게 명명되어 있다 그 말이지. 이러면 하늘이 무너져도 위대한 임금이라 뜻이요. 그러나 이 뜻으로 보면 the king Yo should be 또는 might be, 예? designated as the great king in the world. 그런 말이 돼. 이거 사전 가지고 번역되는 거예요? 논리적으로 틀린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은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른다고. 그냥 뭐 하늘에서 도장 찍어가지고 그냥 만들었다 뜻이잖아. 그리고 이렇게 돼. Yo is should be 또는 might be designated as the great king in the world. 이런 말이 되지. 그럼 뭐 그럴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하면 그럴 수 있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 배운다고 우쭐대고 꺼불고 하지 말라고. 그럼 나라 망한다고. 본인도 망하고 나라도 망해. 그 영어 때문에 나라 망한다. 학자나 필요한 사람만 좀 배워. 아무나 배워. 지게꾼 뭐 구루마꾼 다 배워가지고 뭐 할 거예요. 그거 안 배워도 밥 먹어. 내가 그 전에 40년 전에 미국 대학생이 나한테 컬럼비아 대학에서 하는 말을 들었어요. 뭐라 그래? Democracy and freedom is not everything. 자유 자유 하는데 이런 말을 하길래 내가 놀랬어요. 이야, 놀랬다고. Democracy and freedom is not everything. 민주주의, 자유, 직업이 없는데 어떻게 살아? 직업이 없는데 어떻게 살아? 그랬다고.